피부는 상처나면 금방 아물지만 뇌세포는 왜 안 자랄까요? 여기에는 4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재생 능력이 떨어집니다. 어릴 땐 뉴런이 잘 자라지만 성인이 되면 그 능력을 거의 잃습니다. 게다가 새로 생기는 뉴런도 딱 일부 뇌 부위에서만 가능합니다. 둘째, 뇌는 스스로 재생을 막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상되면 흉터 조직이 생기고 재생 억제 물질이 분비되어 뉴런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셋째, 뇌는 연결이 너무 복잡합니다. 새로 자란 뉴런이 정확히 원래 회로에 다시 연결되지 않으면 제 기능을 못합니다. 넷째, 면역 반응이 다릅니다. 뇌는 특수한 면역 시스템을 갖고 있어서 염증이 오래가면 오히려 뉴런 회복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뇌는 다치면 쉽게 회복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줄기세포 치료, 성장인자 개발, 뇌자극 기술 같은 뇌세포 재생을 돕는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